안녕하시와요? 밀크티에 또 실패했어요. 밀크티 고수가 계신다면 꿀팁이죠. 어찌저찌 아침상을 차렸습니다. 근데 저 녹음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돌아온 것 같아요. 이건 귀여워서 찍은 땅콩잼이고요. 연극 알바하는 데서 글씨를 좀 써달라고 부르셔가지고 바로 출동을 해서 공짜 커피를 싹 얻어줍니다. 카메라 의식을 한번 해준 다음에 열심히 집중하는 척을 해봤는데 어때요? 좀 잘 나온 듯? 어제 다 안 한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데 벌써 밀리다니 큰일입니다. 제가 학교에서 특강 들으면서 영상을 만들었거든요. 급하게 만든 거라 스토리가 없어 보여도 이게 나름 심오한 스토리가 있어요. 맞추면 천재. 두통이 안 나아서 병원에 왔거든요. 일자목 때문에 두통이 안 낫는 거라고 해서 도수치료 권하시길래 물리치료만 받으러 왔다가 도수치료도 했어요. 근데 진짜 너무 시원하고 좋더라고요. 근데 가격이 안 좋아요. 갑자기 돈 쓴 걸 화풀이하기 위해서 멱살을 좀 잡아줬습니다. 택배는 내일 까야겠어요. 잘 자요.